아, 음, 좋소.
무중.
내 쌍,
내 진짜
눈에는 눈, 이
아이고.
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.
협상이 필요하시오?
음,
샷!
예!
복수의 책략이 떠올랐습니다.
다음 수를 준비했다네.
아이고, 내가 좋은 수를 발견했다.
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. 받아라!
내 주인을 찾아 떠돌았다네.
무슨 일을 맡기시겠소? 엽!
내 주인을 찾아 떠돌았다네.
지피지기 백전불태. 무중생유하시지요.
백성 없이는 나라도
걷잡을 수 없는 분노를 맛봐라.
지금이 내 전성기지. 명중! 집중! 지금이 내 전성기지. 간다!
백성 없이는 이것이
무중생유하시지요. 무중생유하시지요.
누가 감히 나를 대적하겠는가?
아이고, 이거 참 미안한데.
협상이 필요하시오?
연환계라면 일가견이 있지.
무슨 일을 맡기시겠소? 이 몸에게 맡기시오.
좋은 수가 떠올랐네.
약초를 모으고 있었어요.
아이, 아이 근데 왜 관역이 세 개로 보이지?
받는 대로 주는 것.
응?
그것이 세상의 이치.
<laughs>
잊지 마세요. 보급의 중요성을. 이거지!
식은 죽 먹길세.
셋 중에 심부름은 제일 잘한다오. 아오!
자, 이거 하나면 아픔이 싹 가실 거예요.
자, 이거요.
이거 하나면 아픔이 싹 가실 거예요. 받아라!
식은 죽 먹길세.